저희 쪽방이 한 번 2007년도에 저희가 주로 쪽방을 얻었던 곳이 현저동이라는 동네였어요. 서울역에서 조금 떨어진. 근데 거기가 재개발이 되면서 거의 30여 명이 이제 길바닥에 나앉게 돼서 그때 꽤 그 고생을 하고 이제 대안으로 찾은 것이 LH공사에서 그 단신 노숙인들을 위한 주택제공 사업을 처음 그해 했는데 저희가 첫 번째 케이스로 대림동 다가구 주택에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다는 못 들어가고 한 10여 명 들어가게 됐는데 거기 이제 2007년에 옮겨서 예배를 쭉 드려오다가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우리 그룹의 리더가 되는 베드로 씨가 작년에 뇌졸중으로 처음 쓰러지고 또 한 번 쓰러지고 일을 못 나가게 되는 입장이 되면서 밑에 동생들이 하나둘 떠나고 그래서 작년부터는 예배를 거의 못 드리고요. 제가 이제 평일날 필요한 일만 참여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래도 교제는 하고 계시네요.
그러면요. 예.
참.
쪽방교회 하시면서 가장 감사했던 일은?
지금도 뭐 제일 감사한 일이고 또 제일 걱정되는 일인 게 두 아이입니다. 서울역에서 자라서 네, 한 아이는 초등학교 2학년, 한 아이는 올해 들어가서 1학년이 됐는데 역시 이제 학습 능력 같은 것도 많이 뒤처지고 이제 부모가 한글을 모르니까 근데 이제 그 부모가 그 건강상의 문제가 생겨나고 자꾸 이제 엄마는 집을 나가고 이렇게 되니까 이 아이들이 분리불안증을 겪고 있어요.
입양한.
이게 대소변을 못 가리던 아이들이 다시 또 대소변을 하고 그래서 그 아이들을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요새 그게 <laughs> 제일 큰 보람이지만 제일 큰 짐이고 걱정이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네.
쪽방교회나 노숙자들이 정동국밥이나 이런 사역에 또 같이 힘을 보태거나 일을 같이 하거나 그런 일들도 좀 있습니까?
이렇게 육체적으로 힘든 일은 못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정동국밥점이 잘 돼서 점포도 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분들이 거기 가서 일할 수 있겠으면 좋겠다. 홀에서는 좀 힘들고요. 주방 쪽에서. 홀에서는 사람들하고 하도 많이 부닥치니까. 근데 주방에서 안 그래도 정동국밥의 문을 열고 그 식구들 중에 한 분을 그래도 제일 일을 잘할 것 같은 사람을 주방에 불렀는데 첫날부터 사라졌어요. 약속을 깨고. 나중에 만나서 왜 그랬냐 그랬더니 겁이 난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겠지.
그런 일을 규칙적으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기회는 만들 생각이지만 쉽지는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사회적 기업인 정동국밥이 좀 잘 돼서 정말 다양한 일자리도 생기고 많은 수익이 생겨서 많은 분들을 더 도울 수 있다면 좋겠는데 정동국밥의 목표를 지금 어떻게 잡고 계세요?
정동국밥은 이제 1호점을 시작으로 저희 푸드뱅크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전국 대도시에 계속 직영점을 늘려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셜 프랜차이즈라고 해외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회적 기업과 연계해서 이제 음식에 솜씨가 없는 분들이 이제 음식점을 연다거나 그럴 적에 점포를 낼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일도 해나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점포가 그렇게 늘어나면 이제 그런 분들도 소규모 안정된 점포를 내는데 저희가 기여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희 직영점이 늘면 그런 수익을 많이 내서 또 도움도 드릴 수 있고, 또 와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정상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게 그런 사람들이 좀 쉽지 않으니까 어떤 중간에 적응 과정이라든지 또는 창업을 하게 된다면 어떤 훈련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정동국밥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식재료들이 있어요.
네, 네.
나중에 저희가 돼지도 무항생제 돼지 기를 생각이고, 또 정동국밥의 메뉴 가운데 이제 아직은 도입을 하고 있지 않지만 뭔가 그 하느님이 주신 이 자연과 생태계와 호흡할 수 있는 그런 메뉴. 저는 이제 식물성 단백질 원료인 콩을 생각하고 있어요. 서민적인 식단이기도 하고, 이제 콩나물을 재배하거나 이런 일에도 참여할 수 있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동안 이 푸드뱅크 대표로 있으시면서 이 무료 급식을 하시면서 최근에 가장 느끼는 심각한 사회 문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저희가 이제 버스로 급식을 나가기도 하지만 저희가 이제 시범 사업으로 우리 실정에 맞는 사업이 어떻게 어떤 모양을 갖춰야 될 건가. 아이들도 그렇고 거동이 불편한 노인분들도 저희가 직접 댁으로 방문 횟수를 줄여서 낙인감을 없애고, 또 그 보통 모여 살잖아요. 아이도 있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 그런 데는 이제 도시락 싸가는 아이도 있고 집에서 먹는 아이도 있고, 그래서 밑반찬과 쌀과 김치, 또 부식자재 종류, 간식, 또 신선한 야채, 과일 이런 걸 패키지로 공급하는 일을 우선 시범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 네.
종로구 이화동 지역에. 근데 가보면 거기가 노인 세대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대학로를 지나는 분들은 그걸 못 보시는데 한 블럭만 지나서 저쪽 이화동 창신동으로 올라가면 이런 집이 서울에 있을까 싶을 정도의 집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거기 가보면 일주일에 한 번 가는 저희 봉사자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대문간에 나와 계신 어른들이 계세요.
네.
음.
근데 이제 늘 나와 계시던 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 자원봉사자들이 갔다가 문을 따고 들어가서 안에 가보면 돌아가신 채로 며칠이 지난 노인분들이 많아요.
아. 음.
이게 너무나 급속도로 우리 사회가 고속화, 고령화되고 있는 데다가 정책이나 예산이 따라가질 못하고 또 젊은 세대가 자기 살기 바쁘기 때문에 이분들을 돌보지 못하는 사이에
음. 음.
쓸쓸히 돌아가신 분들이 참 많고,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적절한 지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요새 푸드뱅크의 제일 큰 고민이고, 앞으로 아마도 수십 년간 한국에 있는 푸드뱅크가 제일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앞으로 계획이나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지금 모든 세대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거는 이제 세월이 지나가면서 좀 나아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노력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한 일이죠. 기업도 달라져야 되고 또 우리의 삶의 방식도 달라져야 되고, 특별히 한국 교회는 그래도 이제 어려운 시기를 거쳐서 그래도 남들이 부러워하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그런 성장을 이룬 교회들인데, 사실 어느 교회든지 이 땅 안에 없는 지역이 없고 그 교회들이 손을 뻗으면 손이 안 닿는 곳이 없단 말이에요. 그 교회들이 다 나서가지고 지역에 이제 그런 결식을 하고 있는 분들을 꼭 푸드뱅크라는 전문화된 기관 이름을 쓰지 않더라도 방문해서 만나고 그분들의 마지막 때를 돌보드리는 일을 한다면 아마 뒤늦게 접한 예수라고 하는 분에 대한 복음에 대한 그런 절실함을 그분들이 느끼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세상을 마감하는 분들, 왜 간음한 여인이 붙들려 왔을 적에 돌로 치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죄 없는 사람이 돌로 쳐라 그랬더니 성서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이 든 사람부터 돌을 버리고 그 자리를 떠나갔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허와 씨를 아는 거죠.
음.
가장 세속적인 세상 일을 많이 겪은 세대지만 어떤 것이 진실인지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런 교회의 진실을 접하게 되면 예수님을 받아들일 거다. 그러나 교회가 겉만 화려하고 나한테 늘 동정하는 대상일 뿐이지 내가 그 복음을 접할 수는 없다.
음.
이렇게 한다면 그분들은 교회가 영원히 만날 수 없는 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멘.
네.
신부님 뵈면서 세상이 점점 더 따뜻해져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laughs>
그리고 신부님께서 보람도 있지만 마음의 부담도 된다라는 그 얘기, 그 부담 함께 저희가 기도하며 나누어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담감 있고. 네.
오늘.
이 방송을 보는 모든 교회 식구들이 자신들의 교회의 주변에 손 뻗는 곳, 소외된 분들을 사랑하고 섬기어 가도록 결단하고 헌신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고맙습니다, 신부님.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동국밥, 나누는 것은 단 한 그릇의 국밥이지만 그 국밥에 담겨있는 다양한 의미들, 철학들 오늘 함께 나눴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에게 꿈을 주는 아름다운 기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주님께서 나누고자 하는 사랑이 듬뿍 담겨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맛과 친절로 승승장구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나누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사랑을 품으면 우리 곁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밖으로 내몰리고 또 집에 계시지만 돌아보지 않아서 홀로 고독하게 살아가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눈에 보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일을 감당으로 이 차가운 세상이 좀 더 따뜻하고 밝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새롭게하소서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교회가 그분들을 대하는 접점이 거기 있다고 생각돼요. 그분들이 가져온 인간적인 고뇌나 슬픔을 직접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만날 수 있어야만 되고, 그랬을 때 그분들이 마음을 열 수 있게 되고, 그때 그분들이 일으킨 변화라고 하는 거는 어쩌면 세상에 잘 적응해서 살아가는 일반 교회의 교우분들보다 더 근본적으로 그분들이 바뀌어요.